루랑이, 우리 루랑이는 짐승이야. <laughs> 내 새끼인데 걔는 <laughs> 짐승남.
우리 집 짐승 루루를 소개합니다. 고양이들이랑 살다 보면 알게 됩니다. 고양이들은 사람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똑똑하고 사람이 뭔지 잘 이해하고 있어요. 고양이들에게도 다양한 감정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감정들은 꽤 복잡해요.
너는 아무한테나, 아무한테나 비벼.
신나는 고양이,
왜, 왜? 고양이 이걸 왜 좋아하는데?
행복한 고양이, 원하는 것이 있는 고양이, 질투하는 고양이,
동생은 털을 이렇게 뽑아놓고
욕망 가득한 고양이,
갈게, 갈게, 우리 애기 엄마 줄게.
사랑하는 고양이.
형님이 그렇게 좋아? 둘이 있으면 따뜻해서 그래.
고양이들도 복잡한 감정들이 있어요. 하지만 루루는 그렇지 않습니다. 루루는 우리 집의 독보적인 짐승 고양이에요. 제가 보기에 루루는 자기가 어마어마하게 커다란 호랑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나 임마 이제. 알았어, 사냥했으니까 엄마가 사냥감 줄게.
루루는 단순하고 행복한 호랑이입니다. 거기에 얌얌이만 있단 말이죠.
자기보다 머리통 두 개만큼 커다란 동생들을 핥아주고 돌보고,
한 마리가 늘어났어. <laughs>
자기보다 세 배만큼 덩치가 큰 디디를 핥아주려고 해요.
뭘까?
사냥에 성공하면 기분이 한껏 좋아져 꼬랑지를 바짝 세우고 걸어가 그루밍을 합니다.
사랑한다. 안녕, 새야. 자, 좀만 먹어.
매일 먹고 사냥하고 그루밍하고 자고 끈가하고 다른 고양이들에게 치대다 한두 대 맞고 그리고 행복해요.
이리 와. 루루 야미. 루루 야미. 루루.
한 번은 수의사 선생님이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루루처럼 성격이 좋은 고양이들이 덜 아프고 아프더라도 빨리 나아요. 이렇게. 이런 루루의 짐승 모먼트를 한번 보시죠.
아, 잠깐. 짠. <laughs> 진짜. 그럴 줄 알았어. 너는. 쭈쭈가 너랑 그 변태 고양이 엄마가 플라토닉하게 사이좋게 지내라 그랬지? 그거 싫대잖아. 안 돼, 안 돼, 하지 마. 안 돼! 상처 이빨 부러져, 아가. 안 돼, 안 돼. 뭘? 나한테 으르렁했어.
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 나왔네.
루루는 병원에 가서도 얌얌만 있다면 주사를 맞아도 엑스레이를 찍어도 오케이입니다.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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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했어.
근데 이게 아로마 테라피가 필요해.
금방 하네, 금방.
응, 응.
고양이가 걸리는 대부분의 병이 잘 먹어야 낫는 걸 생각하면 맞는 말인 것 같아요. 루루는 아무리 무서운 일이 있어도 얌얌을 먹긴 하거든요.
어, 주사 맞았는데 왜 안 줄까? 다 먹었잖아, 이거 봐. 어떡해. 어, 좀 나았어.
동물병원 고양이 밥도 훔쳐먹는 녀석이니까요.
뭘 으르렁이야. 남의 집 밥 훔쳐 먹으면서.
설사를 한 달을 해도 똥꼬 힘이 세서 검사도 힘들고요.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무서운 놈이긴 하네요.
아, 이거 노래 똥꼬 순환시대네. 응? 얘들이 건강하면 항문 괄약근을 꽉 조이고 있어.
네. 아!
예, 설, 아, 아, 아.
똥꼬 힘이 세서.
이런 루루가 고양이 같을 때는 티티랑 있을 때인 것 같아요. 티티에게 머리를 비비며 여전히 아기 고양이인 척해요. 고양이들 사이에서는 머리 큰 놈이 대장이라고 하는데 정말로 머리가 커서 인기가 많은 걸까요? 루루는 다른 고양이들 사이에서도 인기가 많아요. 제 스마트폰 앨범에는 루루와 애착 베개라는 폴더가 있어요. 루루와 루루를 졸졸 따라다니며 베개가 되어주는 토토의 사진들이 가득합니다.
뭐야, 너네는 또.
원래 고양이들이 많은 집 막내 고양이는 사람보다 고양이를 좋아하기 마련이래요. 사람이 키우는 것이 아니라 고양이가 키워서 그렇다네요.
엄청 길잖아.
그래서 루루도 사람보다는 고양이를 조금 더 좋아하는 걸까 생각해요.
그런 루루도 저에게 다정한 순간들이 있습니다. 우리 집 짐승 고양이, 우리 집 명예 막내. 언제까지고 건강하고 행복했으면 좋겠네요.
미안해. 네가 요즘 털이 너무 많이 빠져, 루루야. <laughs> 어.